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오늘도 잘 지내셨지요? 와, 정말 날씨가 낮에는 가을가을 정말 하늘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하얀 구름과 파란 하늘이었어요. 정말 가을 날씨, 정말 너무 따뜻한 느낌? 네, 그랬습니다. 아침에 새벽 6시 반에 나와 일을 하는데 아침에 긴팔 입었잖아요. 너무 춥더라고요. 쌀쌀한 그거 참 기분 좋은 아침을 시작했었습니다. 예, 낮에는 막 따끈따끈한 이런 날씨였고요. 전형적인 우리 오늘 가을 하늘을 봤습니다. 예, 23일 화요일 영상입니다. 또 이렇게 모아서 오늘도 영상 준비했습니다. 이쁘게 봐주시고요. 얼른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우리 꽃담으로 시작을 합니다. 우리 꽃담이에요. 요거 사각형 작은 미니분입니다. 요렇게 귀엽죠? 요거는 개당 만원짜리 5개, 색상도 5개 5만원입니다. 6.5cm 우리 내경 사이즈 요 안에서 이렇게 재면 한 4.5 정도 돼요. 높이도 7.5cm, 여기 분홍색 7.5, 여기도 파란색도 7.5cm, 여기는 6.5 나옵니다. 네, 5개예요. 1번 5만원, 5만원 보내드립니다. 두 번째, 우리 두 번째 꼬물이. <laughs> 예, 똑같아. 앞에는 그림이었다면 얘는 이렇게 해서 보석이 다 박혀있는 꽃입니다. 약간 차이가 있죠? 그래서 가격도 요 아이는 12,000원이에요. 2,000원이 더 비싼데 뭐 저만이 비싼 게 아니니까. 예, 일체형 몸매에 요렇게 예쁜 분홍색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가격은 12,000원 5개 6만 세트. 예, 6.5cm 안에 4.5에 높이도 7cm고요. 여기도 6cm가 넘는 사이즈입니다. 보이시죠? 어이구, 요거 7.5cm, 7cm, 요거 7cm고 이렇게 손으로 뾰족뾰족 뭐 하다 보면은 조금씩 올라가는 요런 아이들도 있겠지요. 여기도 6.5에서 7cm 나옵니다. 여기는 이렇게 다 보석에 박혀 있어요. 그래서 요 세트 아이는 12,000원씩 해서 5개 6만원 드립니다. 세 번째, 우리 세 번째는 요건 또 해밀이에요. 해밀 공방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요 앞에 코사지가 아주 이색적이고 꽃잎까지 쫙 다리는 4개예요. 요거는 개당 또 16,000원입니다. 아, 18,000원. 18,000원입니다. 7cm, 요 안에도 5.5cm 나오고 여기도 7cm예요. 높이도 7 살짝 넘습니다. 이렇게 7cm 살짝 넘고 여기도 7cm 보시고 여기도 7cm예요. 그래서 요거는 18,000, 48에서 72,000원입니다. 72,000원에는 예, 제가 요거는 선물을 좀 드릴게요. 꽃담은 선물을 또 포함을 시키면 안 되기 때문에 못 드리고, 요거 해밀은 72,000원에 제가 선물을 또 드려요. 요겁니다. 그리고 크죠? 12,000원이에요. 서인경 분이고 두 개 24,000원인데 선물로 오늘 또 드려보죠. 8cm, 여기도 8cm에 높이가 9.5가 넘습니다. 요런 거는 요거 두 개는 24,000원인데 요거는 네, 랜덤으로 나갑니다. 예쁘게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6개예요. 6개 72,000원. 요 가격은 18,000원씩 4개, 12,000원, 24,000원 선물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아이 72,000원에 6개 데려가십시오. 4번입니다. 4번도 똑같은 가격 72,000원이에요. 개당 18,000원씩. 색상이 좀 다른 거. 예, 요건 또 이렇게 하늘 색상. 요것도 참 이쁘죠. 네, 7cm 넘습니다. 7.3에 안에도 거의 6.7, 5.7, 키는 7cm예요. 그래서 요 아이도 이렇게 나오죠. 7.3cm에 여기도 7cm 보입니다. 요 아이들. 근데 요거는 이제 4번은 네, 나는 뭐 파란색만, 분홍색만 요렇게 너무 저기 하다 싶으신 분은 요렇게 달라고도 하세요. 그죠? 요거 하늘색 2개, 분홍색 2개 요렇게도 넉넉하게 있어서 가능하니까 세트 꼭 뭐 파란 거 요렇게만 4개 뿐만이 아니라 문자에다가 자세히 알려주시면 그렇게 세팅해서 넣어 드리겠습니다. 역시 여기 12,000원짜리 서인경 분 2개 24,000원은 선물로 따라갑니다. 다섯 번째, 예, 다섯 번째는 요 아이예요. 요거 살짝 살구빛이라고 해야 되겠죠? 여기 원래 2만원이라고 했어요. 2만원인데 18,000원까지 해도 된다는 허락을 제가 받았는데 거기다 또 선물까지 드립니다. 예, 이렇게 그래서 사이즈는 요 색상은 이렇게 살구빛이라고 말씀드리고 여기도 7cm 안에 5.7이에요. 높이도 7cm 살짝 넘습니다. 우리 또 경기 지나가는 소리 들립니다. 마을 어르신 벌써 퇴근하시는 것 같습니다. 7cm 살짝 넘어요. 안에도 5.5에 높이는 7cm 살짝 또 넘기도 합니다. 예, 요런 색상 4개 요거 랜덤으로 나가지만 또 예쁘게 넣어서 드릴게요. 5번에도 78,000원 4개, 72,000원에 24,000원 선물 챙기세요.
여섯 번째입니다. 여섯 번째는 요런 타원형이에요. 노란색에 코사지랑 다 각각입니다. 요 모습에 살짝 타원형 개당 2만원. 예, 또 여기도 11.5cm, 11.7cm, 뭐 내경은 10.5, 여기도 10cm가 넘네요. 9cm 나옵니다. 그래서 약간씩 차이는 있습니다. 이런 타원형 11.5cm, 여기도 10.5 나옵니다. 요런 키예요. 9cm는 살짝 안 되고 8.5cm, 요거는 9cm 나오네요. 그래서 요게 3개 드립니다. 2만원, 2만원, 6만원이죠. 요거 오늘 6만원에서 5만원에 드려볼게요. 6번 5만원 받아가세요. 7번이에요. 우리 7번은 여기 요렇게 아주 깜찍하게 롱분입니다. 이런 롱분이고 여기 엉덩이 여기 통통하고 싹 올라가 있는 이런 색상의 녹두 색상 이렇게 다리예요. 그래서 요거는 3만원이라고 가격이 되어 있고요. 예, 9cm 넉넉하게 9.3cm, 내경 사이즈도 한 8cm, 높이 11.5. 요건 입구가 좀 넓어 보이죠? 예, 10cm 나오고 안에도 8.5에 11cm 나오는 요 키가 더 커, 그죠? 11.5. 이렇게 두 개예요. 요 색상을 맞췄습니다. 3만원, 3만원, 6만원. 6만원에서 요거 두 개도 <laughs> 5만원에 갑니다. 요 두 개 6만 만원 할인한 가격 5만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덟 번째예요. 8번입니다. 요거는 우리 란다자리 요 아이는 26,000원이에요. 아이고 요렇게 그죠? 여기 위에가 프릴로 되어 있고 여기도 프릴입니다. 요거는 36,000원입니다. 요 아이가 있어요. 그래서 색상 같기 때문에 요거는 3만원. 예, 코사지 있고 요런 꽃분이고 요 바탕 색 컬러가 같아서 같이 묶음을 했어요. 그래서 요거 다 합치면 얼마일까요? 얼마가 나오냐? 26,000원 더하기 26,000원 92,000원입니다. 3개 92,000원인데 드리는 가격 74,000원 갑니다. 74,000원. 여기도 10.5cm, 우리 내경은 이렇게 한 7에서 7.5 나오고 키 9.5. 요거는 36,000원이에요. 요것도 싸게 드리죠. 11.5cm, 내경은 8에서 8.5, 높이 10.5. 예, 3만원 컵분 9.5cm, 안에 8.5에 10.5cm 나옵니다. 요 토탈 다 하면 26,000원, 3만원, 36,000원이에요. 쭉 하면 92,000원. 요 아이는 얼마 드리느냐? 예, 74,000원, 20% 가죠? 74,000원에 요게 세 아이를 보내드립니다. 이쁘지요? 데려가세요. 74,000원입니다.
9번입니다. 9번 요거 이제 빨간 아이예요. 빨간 사각분인데 여기 이제 다 나가고 한 박스에서 다 나가고 4개가 남았어요. 4개가 남아서 오늘은 좀 특별한 가격으로 드려볼게요. 여기는 9cm가 넉넉하지요. 안에도 8cm, 여기는 9cm, 키가 요건 9.5cm 나오는데 키가 좀 커요. 이 아이는 9cm예요. 0.5가 큽니다. 여기도 9cm 살짝 넘고 8 이렇게 나오고, 여기도 9cm, 여기도 9cm 살짝 넘죠. 이것도 좀 큰 편. 예. 근데 요거는 이제 26,000원, 요거 4개를 하니까 얼마냐? 104,000원이에요. 요거 104,000원인데 4,000원을 깎았습니다. 깎고 마지막 세트이기 때문에 없어서 10만원에 4개를 드려요. 대신에 예, 요거 하나 딱 남아있는 게 5개 남아서 요거를 하나 선물로 드리면 26,000원, 4,000원 하면 30,000원을 선물로 받아가시는 편. 9.5cm, 안에 8cm, 높이는 8.5, 키가 조금 작죠? 여기도 8.5cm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여기다가 오늘 하나를 올려드릴게요. 이걸 전체를 다 하면, 그쵸, 26,000원 곱하기 5개가 되죠. 13만원이에요. 이렇게 하면 13만원인데 요거 하나 선물이죠. 요거는 10만원에 5개를 드립니다. 마지막 세트이기 때문에 하나가 남아서 요렇게 또 선물을 한번 챙겨봤어요. 예, 9번 10만원 5개 데려가세요. <coughs> 네, 10번째. 우리 10번째는 예, 사각에 요런 분이에요. 사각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밑에 다리 4개에 요렇게 깜찍하고, 요거는 정말 가격이 26,000원이면 굉장히 괜찮은 가격이었어요. 여기도 8.7cm, 안에 7.5, 8.5cm에 높이도 8.5에서 9cm 나옵니다. 그래서 또 여기도 8.5cm, 여기도 8.5 나오는 요거 3개예요. 그래서 요것도 오늘은 26,000원인 거 3개 해서 3개 하면 3, 6, 78,000원. 네, 만원 뛸게요. 만원 떼어서 68,000원에 68,000원에 10번째입니다. 11번이에요. 요건 또 흰색이죠. 요 흰색의 사각분입니다. 요 사각분이 좀 만들기가 더 확실히 어렵다고 해요. 딱 붙인 것도 아니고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예요. 그래서 이것도 원래 요거 3만원이라 그러셨어요. 그런데 조금 좀 싸게 달라고 징징거렸죠. <laughs> 9.5cm, 여기도 8cm입니다. 8cm에 여기도 9, 여기 높이도 9cm 나옵니다. 여기도 9cm 살짝 넘기도 하지요. 예, 여기도 9cm입니다. 역시 얘도 26,000원 3개, 78,000원, 78,000원인데 또 할인해서 10,000원 할인해서 68,000원에 보내드립니다. 12번입니다. 12번. 요렇게 생긴 아이예요. 여기에도 입구가 이렇게 올라와서 살짝 좀 넓죠. 이런 모습 란다 자리입니다. 여기도 통통하죠. 이런 다리에 이렇게 있는데 주먹이 이렇게 들어가죠. 이거는 46,000원이에요. 46,000원. 이거는 큽니다. 얼마일까요? 50,000원. 4,000원 차이가 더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요거 뭐 그죠? 사장님이 주신 적이니까 요거 너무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큰 차이 나고 이렇게 두 개가 세트예요. 그래서 오늘은 두 개 묶음으로 보내드리는데 13.67 이렇게 13.7 안에 12cm 높이 13, 5, 13.5에 12.5에 여기도 12.2cm. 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두 개예요. 이런 모습 색상 그죠? 이렇게 우리 란다 자리 이런 색상입니다. 두 개 합쳐서 96,000원이에요. 96,000원인데 드리는 가격은 77,000원 드립니다. 77,000원 12번이에요. 13번, 우리 13번 아이는 예, 저 조금 낮은 건 또 이렇게 생겼어요. 밑에가 더 이렇게 꾹 눌러서 이런 모습 모양을 아주 독특하게 이런 아이예요. 밑에 그리고 입구는 이렇게 넓습니다. 아주 큰 거 식자하셔도 가능하겠죠? 또 여기도 요거는 또 이렇게 밑에가 아주 그냥 뽕그랗게 <laughs> 올라왔어요. 가격 50,000원입니다. 여기도 이런 모습이에요. 깊게 쑥 들어가는 이런 아이고 두 개가 다 예, 요것도 50,000원, 요것도 50,000원입니다. 그래서 요런 세트로 요렇게 예, 어떻게 보면 여기가 찡그러져서 못난이 같이 보이지만 또 아주 요런 거 심어 놓으면 또 그죠? 너무 멋있죠? 일자를 간 거보다. 요건 두 개는 100,000원, 50,000원, 50,000원, 100,000원에서 80,000원 드려요. 12cm 안에는 10.5, 높이 13.5, 요 아이는 13.5cm, 키도 12cm. 예, 내경 사이즈가 거의 12cm 나옵니다. 요 두 아이예요. 요것도 색상 요런 란다에서 이렇게 나오는 건 딱 한 제품 한 세트씩 밖에 안 돼요. 나와도 제가 모아 모아서 요렇게 얘랑 맞을까 쟤랑 맞을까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세트입니다. 13번 20,000원 할인 80,000원 드립니다. 14번이에요. 14번은 요런 수풀, 요렇게 대표적인 컬러죠. 수풀입니다. 밑에 그리고 요거는 46,000원, 똑같이 46,000원이에요. 요 아이들입니다. 요것도 요거 진짜 식재는 못 먹으죠. 아시죠? 많죠? 이런 거 많이 가져보셨죠? 요거는 작은 거부터 다 있기 때문에 예, 여기도 10.5cm에 안에가 9cm입니다. 내경이 높이는 13cm 넘어요. 또 여기도 10.5cm에 내경은 9cm, 13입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 46,000원, 46,000원이에요. 46, 46 여기 있죠? 그래서 요 아이도 얼마에 드리느냐? 74,000원에 갑니다. 두 개 74,000원. 예쁘게 한번 키워보세요. 14번입니다. 네, 요번 아이들은 단품으로 올려드릴게요. 단품으로 15번, 16번, 17번이에요. 15, 16, 17번인데 가격은 똑같이 다 6만원입니다. 요런 아이예요. 흰색에 블루로 되어 있고요. 요런 모습. 요렇게 두 개. 하나. <laughs> 여기도 6만원에 요런 아이예요. 요건 색상이 요런 가을 분위기 나는 거. 요거는 16번. 네, 17번은 요런 색상. 요 색상에 요런 아이 17번입니다. 가격은 6만원이고 요거는 이제 단품으로 올라와서 48,000원에 드려요. 48,000원, 13.5. 안에가 거의 12cm, 13. 요거 16번입니다. 요것도 거의 15cm, 네, 13.5에 내경은 높이는 15cm 가깝고요. 여기도 13에 여기도 14cm 나옵니다. 요렇게 세 개가 요렇게 컬러로 보시면 돼요. 15번 48,000원, 16번 6만원에서 똑같이 48,000원, 17번도 48,000원. 예, 마음에 드시나니. 네, 요것도 두 개 가능해요. 두 개 가능하니까 주문하셔도 되고, 얘도 두 개 있으니까 가능합니다. 그래서 단품으로 올려드리고 48,000원씩 각각 드립니다. 네, 요 아이들은 이제 꽃담이죠. 18번 보라색, 19번 노란색, 20번 빨간색이고요. 요거 정말 에어니엄 식재 한번 해보시고요. 너무 예뻐요. 저는 분홍색에 비치백봉을 심었어요. 근데 진짜 이뻐요. 목대 늘어지고 하니까. 가격은 요거 6만원이에요. 또 할인이 안 되니까, 할인이 안 되는 만큼 요렇게 좋죠. 요 아이가 6만원. 밑에 다리 3개, 보라색, 그 뭐죠? 뭐라 그래야 되지? 이게 무슨 양귀비? <laughs> 주먹만한 꽃입니다. 요런 모습이에요. 이것도 이렇게 해서 사이즈를 보면 가격은 6만원이고, 또 짠 16cm, 우리 내경도 14는 흙이 충분히, 예, 높이도 17.5, 예, 낮은 데 오면 뭐 17 정도 됩니다. 요 보라색이에요. 이쁘죠? 18번째 6만원. 여기는 노란색, 네, 요렇게 되면 17, 우리 안에 들어가도 14.5, 높이는 18 나옵니다. 19번, 우리 20번 아주 쨍한 색상 빨간 거, 요런 거, 요 아이예요. 또 17cm고 내경도 14cm 나옵니다. 높이 19, 예, 요런 아이들 있죠. 여기에 에오니엄도 참 이쁩니다. 이런 거 또 골고루 또 취향 따라가는 거죠. 심플한 거 좋아하시고 아니면 나는 꽃으로 표현된 거 좋아하시고 다 각기 다르기 때문에 드립니다. 가격, 예, 이거는 6번, 아, 저 18번 6만원, 19번 6만원, 17, 20번, 19번 다음에 왜 그러죠? 예, 18번, 19번, 20번 각각 6만원씩 보내드릴게요. 23일 화요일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많이 들어가 있죠? 작은 아이부터 큰 아이의 에어니엄도까지 식재하실 수 있게 골고루 또 보여드렸습니다. 오늘도 예쁜 사랑 주세요. 오늘 여기서 마치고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